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기준 체인링크에 대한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전체 흐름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면은 많은 분들이 지루하다고 느낄 수 있는 구간일 텐데요. 하지만 오히려 이런 자리에서 기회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 정확한 진입가, 손절가, 목표가 설정이 필요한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체인링크의 흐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체인링크는 올해 칠월부터 강한 상승 랠리를 보여준 이후 팔월부터는 약 두 달 반 정도의 고점 횡보 구간, 그리고 시월 중순부터 시작된 조정 흐름을 지나 지금은 다시금 바닥 다지기 패턴으로 전환되는 모습입니다. 특히 최근의 하락 구간에서는 강한 장대음봉 이후 거래량 감소, 그리고 양봉 음봉 혼재 구간에서 중심가를 지켜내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이는 기술적으로 보면 눌림 이후 매집 구간의 대표적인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일봉 차트에서 중요한 건 이만 칠천 원 초반 구간에서 수차례 지지 테스트가 있었고, 거기서 다시금 작은 양봉들이 반복해서 출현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누군가 물량을 조용히 수집 중일 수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체인링크는 단순히 가격으로만 접근하면 놓치는 게 많은 코인이죠. 펀더멘털 측면에서 보면은 체인링크는 여전히 오라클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지키고 있습니다. 최근엔 CCIP, Cross-Chain Interoperability Protocol 관련 파트너십이 추가로 발표되었고, 이를 통해 다양한 체인 간 상호작용이 더욱 매끄러워질 전망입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앞으로 DeFi 생태계가 더 확장되기 위해선 오라클 기반 데이터 연결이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체인링크는 단순히 데이터를 전달하는 수준을 넘어서 디지털 자산의 실시간 가치평가, on-chain 결제, cross-chain bridge 역할까지 맡고 있죠. 즉 가격은 지금 눌려있지만 기술적, 사업적 확장성은 오히려 상승 중이라는 것입니다. 최근 체인링크가 주춤한 이유는 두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시장 전반의 유동성 제한입니다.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한 자금 회전 흐름 속에서 알트코인엔 아직 강한 자금 유입이 없는 상태죠. 둘째는 이전 고점에서의 과매수 부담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의 조정은 패닉 셀이나 세력 이탈이 아닌 자연스러운 이익 실현 구간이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거래량은 이전 고점 대비 크게 줄었고 하락 중에도 캔들 하단에 긴 꼬리가 반복적으로 형성되고 있는 걸 보면 저가 매수세는 여전히 살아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할 건 뭘까요? 이 자리가 반등의 전환점일 가능성, 그리고 추가 하락 시 방어할 수 있는 손절 기준 설정입니다. 특히 보유자라면 현재 구간에서 비중을 어떻게 조절할 것인지, 눌림에 대한 대응 전략은 어떻게 쓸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신규 진입자라면 눌림이 끝난 걸 확인하고 들어갈지, 아니면 지금이 초기 매집 구간으로서 충분히 매력적인지 판단이 필요한 자리입니다. 이 부분은 투자 성향, 자금 규모, 보유 평단에 따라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진입 타점과 전략을 원하신다면 영상 상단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은 상황에 맞는 전략을 개별적으로 정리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뭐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포인트는 체인링크는 한번 상승 흐름이 시작되면 단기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았던 종목이라는 점입니다. 올해 칠월에서 팔월 상승 구간만 보더라도 단 삼 주 만에 거의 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폭을 보여줬고 당시에도 많은 투자자들이 이미 너무 올랐다고 판단했던 시점이었죠. 지금은 그 이후 조정 흐름을 거친 상태이고 이미 삼만 육천 원에서 이만 육천 원대까지 충분한 되돌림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중기 반등의 기반이 마련될 수 있는 자리라고 해석하는 게 가능합니다. 정리하자면 체인링크는 현재 기술적으로는 조정 마무리 구간, 펀더멘털로는 확장성과 파트너십 강화 국면, 투자 심리 측면에서는 눈치 보기와 매집 사이에 놓여있는 코인입니다. 이런 시점일수록 전략이 없으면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매수냐, 존버냐, 비중 축소냐, 그 판단은 아무 기준 없이 하기 어렵죠. 따라서 지금이 중요한 이유는 지금 들어가면 오를까요? 라는 질문보다 들어갔을 때 어디서 대응할지를 알고 있어야 한다는 점 때문입니다. 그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개별적으로 문의 남겨주세요. 수익은 타점에서 갈리고 대응은 전략에서 결정됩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은 어떠셨나요? 유익한 시간이 됐을까요? 좀만 더 집중하시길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는 건 그만큼 정보와 기회에 관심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관심은 아주 잘하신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건 단순한 광고나 흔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정말로 실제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기회를 이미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냥 제 삼자가 소개하는 게 아니라 제가 먼저 발을 담그고 직접 체험하고 직접 수익을 확인한 다음 아, 이건 진짜다 싶어서 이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화면을 보세요. 이 이미지 안엔 제가 드리고 싶은 말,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부터 행동으로 옮겨야 할 이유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맨 위에 적힌 번호부터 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을 처음 봤을 땐 그냥 일반적인 번호 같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번호는 단순한 연락처가 아닙니다. 이건 바로 여러분이 앞으로 받을 수 있는 수익 신호가 도착하는 통로입니다. 여기서 오는 문자 하나가 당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알려줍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담긴 실전용 정보가 담긴 문자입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닙니다. 무작정 이거 좋아요에서 하는 방식도 아니고 막연한 감정으로 분석한 정보도 아닙니다. 철저하게 수익 가능성, 그리고 타이밍, 그 타이밍에 맞춘 진입과 청산 포인트까지 모두 계산된 전략 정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쉽고 간단하게 문자 전송 기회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지금 이 시대의 정보가 넘쳐나는데 정말 중요한 건 쓸모 있는 정보입니다. 그냥 떠도는 이야기 말고 실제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정보는 어디서 얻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게 기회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직접 분석하고 공부하고 시장 읽고 뉴스 보고 그렇게 하루 종일 매달릴 수는 없잖아요. 그 시간 다 빼고 결론만 딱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문자로 딱 한 줄, 이 코인 지금 진입하세요. 이게 옵니다. 그럼 여러분은 그 정보를 바탕으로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완전히 무료라는 거예요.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강료 없습니다. 별도 서비스 비용도 없습니다. 그냥 문자로 정보 받는 거예요. 그 자체로 끝입니다. 자, 하루에도 한두 번 정제된 정보가 옵니다. 무작정 정보가 쏟아지는 게 아니라 검증된 실질적으로 의미 있는 종목만 딱 필요한 타이밍에 맞춰서 알려줍니다. 이건 제가 직접 체험해본 결과입니다. 여기 보세요. 우측 박스 내용 좀 확대해서 보시죠. Crypto Private Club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단순한 단톡방 아닙니다. 카톡방 들어가면 그런 거 많죠. 아무나 막 떠들고 의미 없는 말들에 시간 낭비하고 정작 핵심 정보는 없습니다. 근데 여긴 달라요. 운영 원칙이 분명합니다. 매일 한두 번 진짜 실전 매매에 쓸 수 있는 정보만 제공합니다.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 세 가지는 명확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타이밍 가장 중요하죠. 실시간으로 정보가 오니까 그 문자만 놓치지 않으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건 소통방 운영을 안 한다는 점이었어요. 이게 왜 장점이냐면 잡음이 없어요. 불필요한 이야기 없습니다. 그래서 핵심만 전달하는 시스템이에요. 수익을 내기 위해서 방해되는 요소는 철저히 배제합니다. 이 채널은 정보 전달 중심입니다. 그래서 더 믿을 수 있었습니다. 투자 유의사항도 명시되어 있어요. 정보를 드리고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긴다라는 거, 이게 진짜 성숙한 방식입니다. 이게 이런 구조가 저는 굉장히 신뢰가 갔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텔레그램 쓰시죠? 카카오톡도 당연히 쓰시잖아요. 여기 하단 보시면 노란 아이콘에는 코인 육육일일, 파란 아이콘도 코인 육육일일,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카카오톡에서 코인 육육일일 검색, 텔레그램에서도 코인 육육일일 검색, 그럼 바로 채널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걸 제가 해봤습니다. 가입 절차 없습니다. 무슨 인증도 없습니다. 그냥 들어가서 확인하면 끝. 그리고 문자 받으면 그게 전부입니다. 분명 의심도 했고 망설이기도 하시죠. 근데 며칠 동안 관찰하고 실제로 정보 받은 다음 따라 해보니까 정말 타이밍이 절묘하네. 아, 이건 진짜다. 그렇게 확신을 갖게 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걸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정보는 너무 늦게 알면 그땐 이미 남들은 수익 내고 나간 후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이 올라간 지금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정보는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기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늦으면 끝입니다. 지금이라도 바로 문자 보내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 하나만 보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정보는 항상 소수에게 먼저 갑니다. 그리고 돈은 그 소수가 준비될 때 움직입니다. 지금 그 소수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 그게 바로 여러분 앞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세요. 정보는 어, 준비된 사람의 것이니까요.